A가 마이너스 x 더하기 1, b가 3x 제곱 빼기 1, c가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일 때 5a 더하기 2의 b 빼기 2a 더하기 c의 값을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습니다. 먼저 구하라고 하는 이 식을 좀 간단히 정리해보면 5a 더하기 2의 b 빼기 2a 빼기 c이므로 5a 더하기 2b 빼기 4a 빼기 2c로 동류항끼리 정리해보면 a 더하기 2b 빼기 2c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주어진 a, b, c 각각 대입해줘 보면은 마이너스 x 더하기 1에 2배의 3x 제곱 빼기 1 마이너스 2배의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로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x 더하기 1에 6x 제곱 빼기 2 마이너스 2x 제곱 더하기 8x 빼기 2입니다. 따라서 6x 제곱 마이너스 2x 제곱은 4x 제곱이고 마이너스 x 더하기 8x는 7x이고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이다 라고 간단히 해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4x제곱 더하기 7x 빼기 3인 정답은 4번입니다.